자, 원래 금전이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내 몸과 건강, 돈과 바꿔치기를 합니다. 그게 뭐냐?
어.
성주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의 컨텐츠. 아니, 저희가 대운이 들어올 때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겠죠?
네. 지금 대운이 들어온다면 뭐가 대운일까? 지금은 우리나라가 육이오보다 더 힘들어요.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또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가정 경제가 다 힘들고, 네, 지금 정부도 지금 도안 결실 지금 맺고 있지 않습니까? 그죠?
네,
어, 나라의 운도 우리가 무시를 못하고, 어, 그리고 대운이 들어와도 내가 지킬 수 없으면 그 대운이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.
그렇죠.
옛날 어른들이 이야기를 하다 보면 삼 대 부자가 없고 삼 대 거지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세요. 십 년 주기로 어려움을 겪어보는 사람이 있고 십 년 주기로 내 인생이 바뀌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십 년 주기, 백 년 주기를 봤을 때 주기가 때때로 찾아오고, 우리나라는 삼 년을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왜?
어,
오죽하면 삼 년 보릿고개가 있고 시름도 삼세판이 있으며 삼재라 하는 숫자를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데, 자, 삼재도 삼 년이에요.
음,
자, 원래 금전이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내 몸과 건강, 돈과 바꿔치기를 합니다. 그게 뭐냐?
어,
성주. 음, 왜 그 운이 들면 보통 사람들이 뭐 철학으로 봤으나 어디로 봤을 때, 어, 선생님 저는 어디 가면은 다 운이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. 왜 선생님은 나쁘다고 얘기를 하세요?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 운이 들어올 때는 항상 운과의 부딪힘이 있기 때문에 건강은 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곳에 와서 설명을 듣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어, 잘 될까 못 될까를 묻고 그에 대한 방어를 안 하시는 분들 절대로 대운이 들어온다 해가지고 재수가 좋을 수 없어요. 건강 챙기셔야 됩니다. 횡재수가 오는 해운에는 손재수가 따르고, 믿거나 말거나 이런 전문 분야의 분들하고 상담을 꼭 하시고, 요즘 지나가다가 만원짜리 구경하기 힘들죠. 주, 길거리에서 줍는데 차가 지나가서 나를 친다.
아, 그렇죠.
그것도 사고예요. 바꿔치기를 하는 사주가 될 수도 있어요. 대운이 이룰 때는 항상 그걸 조심을 해야 된다. 그러니까 작은 횡재수에도 만족을 해야 된다.
오늘은 대운이 들어왔을 때 조심을 해야 된다가 아니라 작은 횡재수에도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마음을 가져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, 우리 세탁기에 옷을 빨다가 만 원짜리 둥둥둥둥 떠가 있을 때 내가 상상도 못한 그런 비상금이 떠 있을 때 그런 행복하잖아요. 내 얘기가 예를 들어서 진짜 십 점 맞다가 백 점 맞으면 기분 좋은 그런 것도 횡재수고, 다 횡재수 포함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횡재수에도 만족하고 살다 보면 그런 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그게 재수운으로 바뀌는 거잖아.
오, 그렇죠.
오늘이 재수가 좋고 내일이 재수가 좋고 다음날이 재수가 좋다면 어 나는 올해 해운에는 정말 운이 좋은 한 해였어. 이게 되는 거지. 로또 복권이 뭐 내가 오늘 백억이 됐어. 그렇다 해가지고 횡재수가 들어왔다 해서 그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사람 있나요? 아무도 없습니다. 큰 돈을 만지게 되면 그만큼 내 명이 짧아지고, 큰 돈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만큼 행복이 짧아진다 보시면 돼요.
네. 그럼 그 조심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선생님이 보시는 비방이 따로 있을, 있을까요?
음. 비방.
예. 찾아뵈야 되나?
댓글을 좋게 달아주면
음. 음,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자, 자세한 사항은, 어, 자세한, 자세한 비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선생님을 또 찾아보시거나 아니면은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비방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네. 작은 행조수에도 모든 걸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길 바라고, 어, 행복은 크기가 아니잖아요.
네네.
작은 크기도 행복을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자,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다음번에도 이렇게 재밌고 저희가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